안녕들 아시죠? 까칠다육이요. 아, 내일부터 어, 연휴가 시작되네요. 택배가 오늘은 택배를 못 보냈죠. 어, 내일하고 모레 글배 연휴가 삼 일 되는 바람에 택배는 어제까지 보내드리고 오늘부터는 택배가 못 보내드렸어요. 어, 조금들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오늘도 어, 또 나름대로 열심히 준비한다 하다 보니까 시간이 또 많이 늦었네요. 음, 오늘 또, 어, 시간이 또 기다리시는 분들은 또 이, 기다리다가 지쳐갖고 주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지난번 영상이 한 아홉 시 돼서 올라갈 때, 예, 그때도 기다리다 지쳐서, 어, 주무신 분 계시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오늘도 하여튼 빨리 빨리 진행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도 여덟 시 반은 돼들어올 것 같은데요. 하여튼 죄송스럽고요. 그러면 준비된 애들, 음, 얼른 얼른 보실게요. 아, 요거는 멀로 철화죠. 아, 요즘 제가 멀로 철화를 조금 싸게 드리는 밤, 예, 드리는 애들이죠. 이거. 아, 원래 만원짜리 드리는 애들인데 제가 지금 팔천 원씩 드리고 있어서, 어, 어제 그제 많이들 하시네요. 음, 언제 짱짱하게 잘 굳어졌고, 어, 이뻐요. 예, 멀로 철화 요거 팔천 원씩 드리고요. 아, 센티는 뭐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예, 십 센티미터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되, 되시겠어요. 예, 멀로 철화 요거 팔천 원씩 드리고요. 아, 요거는 또, 어, 요거는 맥라, 환엽 맥라이징이죠. 아, 이뻐요. 맥라이징 참. 예, 요렇게 아래쪽에 자구들도 잘 붙었으니까요. 요거 지금 위에는 반듯하거든요. 예, 잘생겼어요. 그러니까 밑에 받으시면 밑에 자구 따셔요. 예, 자구 따서, 어, 따로 키우시고, 예, 위에, 예, 환엽 맥라이징 요거, 예, 어미 요것만 따로 키우셔도 요거 아파치는 충분히 해요. 아래 자구가 세 개인가 네 개인가 다섯 개인가? 어, 네 개인가 세 개인가 붙었어요. 아주 끝, 끝장나네요. 예, 환엽 맥라이징 요건 사만 원이요. 이뻐요. 환엽 맥라이징 센티는 한 십사 센티미터? 예, 십사 센티미터 그 정도 나오네요. 아, 잘생겼죠. 예, 환엽 맥라이징 요건 사만 원 드리고요. 어, 또, 어, 요거, 어, 요거, 음, 얘는 환엽 불꽃이죠. 환엽 불꽃. 불꽃 아마 검색들을 해보시면 아실 텐데 요거 참 멋지네요. 예, 환엽 불꽃. 아, 입장도 굉장히 넙대대하죠. 아유, 이뻐요. 예, 요런 애들, 요런 애들. 아, 기똥차네요. 예, 환엽 불꽃. 예, 요런 애들 검색해보시고 들어오셔도 아무, 어, 문제 없으셔요. 환엽 불꽃 요거는 삼만 원 드릴게요. 아, 센티는, 센티는 요거는 십팔 센티미터 정도? 음, 사이즈도, 사이즈도 기똥차요. 예, 요거는 뭐 자구인지 꽃대인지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아, 멋지네요. 자구 같기도 같은데요, 그죠? 음, 요거 환엽 불꽃 삼만 원 드리고요. 아, 요거는 얘도 환엽이죠. 얘도, 얘도 환엽. 요거는 환엽 아메스트로예요. 환엽 아메스트로. 상당한, 상당한 환엽이고요. 예, 상당한 환엽이고, 애가, 예, 모주가 금이었다는 소문이 있는데, 하여튼 색깔도, 색감도 어마어마하네요. 예, 이뻐요, 아주.
네, 환엽 아메스트로 요건 육만 원 드릴게요. 아, 사두군생이고요. 지금 이쪽에 보시면 입장도 살짝 변이가 지금 이 변이끼도 지금 보이죠, 이렇게. 근데 변이구 음, 자시구 간에 입장이 환엽, 이 아메스트로가 이런 환엽이 잘 없거든요. 예, 이런 환엽이 잘 없어요. 색감도 좋고 아주 기똥차네요. 예, 환엽 아메스트로 육만 원이요. 가격도 사두군생이 이런 환엽이 어, 이런 사이즈가 이십삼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런 애들 육만 원이면 음, 요거 요것만 하셔도 요것만은 육만 원이니까 요것만 하시면 차비 제가 드리죠. 예, 육만 원 이상은 아, 차비 제가 드리고요. 육만 원 이하는 차비 사천 원 있으셔요. 아, 멋지네요. 환엽 맥라이징, 아니 환엽 아메스트로, 예, 육만, 육만 원이요. 아, 요거는 달샤벳이네요. 예, 달샤벳. 오래간만에 또 달샤벳 한번 보여드리네요. 아, 요것도 색감 좋죠. 예, 사이즈 괜찮고요. 예, 달샤벳이 원체 나중에 조금 묵혀놓으면 아, 피멍도 잘 들고 아주 멋지게 이쁘게 아름답게 물이 들어가죠. 달샤벳, 아, 사이즈도 나쁘지 않아요. 아, 사이즈도 이건 뭐 십구 센티미터? 예, 십구 센티미터 그 정도 나오네요. 아, 멋지네요. 이것도 달샤벳 이건 삼만 원이요. 네, 달샤벳 삼만 원. 오늘 가격대도, 가격대도 뭐 이 정도 가격대면 이 정도 제품에 이 정도 가격대면 괜찮잖아요. 아, 멋져요 아주. 음, 달샤벳 이건 삼만 원 드리고요. 아, 여기 또 이쁜 애들, 요거 메비나금, 금이죠. 메비나금. 음, 좋네요. 얼굴수 좋고 짱짱하고 이쁘게, 아, 잘생겼어요. 예, 메비나금. 요것도 한때는 몸값, 몸값 좀 자랑했던 애들이죠. 이것도 메비나금 얼굴 하나가 수십만 원 할 때도 있었어요. 음, 요것도 하여튼 제가 세 개로 왔는데요. 어, 먼저 하시는 분한테 더 이쁜 거, 어, 그렇게 챙겨드리는 걸로 할게요. 예, 메비나금 요거는 육천 원이요. 아, 센티는 뭐 십 센티미터 정도? 예, 조금씩, 조금씩 차이 날 텐데, 예, 거의 그 정도 사이즈 나오네요. 그죠? 예. 아, 맞아요. 십 센티미터 조금 넘는 애들도 있고, 예, 메비나금 얘들은 육천 원씩 드리고요. 음, 요것도 지난번에 사시셨던 분 멜리오다스, 예, 멜리오다스죠. 아, 요것도 수검댕이 아주 매력있고 이뻐요, 이거. 예, 잘생겼죠. 수검댕이, 이거 멜리오다스. 얘는, 아, 팔천 원이요. 아, 센티가 이렇게 보시면 요것도 한 팔, 구 센티미터 정도? 예, 팔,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나오네요. 멜리오다스, 요건 팔천 원 드리고요. 아, 여기 아메스트로 한번 볼까요? 또 아메스트로 대품? 네, 아메스트로. 요 아메스트로는 삼만 육천 원. 예, 앞에 아메스트로 하나가 환엽이 하나 있죠? 예, 그거 말씀하실 때는, 예, 환엽 달라고 말씀하시고요. 예, 뒤에 애도, 어, 큰 얼굴, 얼큰이 달라고 말씀하시면, 예, 제가 바로 알아듣겠네요. 음, 아메스트로. 아, 요것도, 음, 이게 이제 일 세대 아메스트로예요, 이게. 벌써 색감 자체가, 색감 자체가 아주, 어, 멋지잖아요.
아메스트로 요거 대품 삼만 육천 원이요. 사이즈가, 사이즈가 어마무지해요. 이거 이십사 센티미터 나오네요. 이십사 센티미터. 기똥차죠. 잘생긴 아메스트로. 예, 요거는 삼만 육천 원이요. 예, 삼만 육천 원. 그렇죠. 아, 요거는 또 벤바디스 제가, 어, 싸게 드린다고 그랬죠. 오늘 요거 벤바디스를 또 보여드릴게요. 지금 나올 때마다 얼렁얼렁 바로바로 채가시고 있는데, 사실 벤바디스, 이런 벤바디스, 이런 목대, 이런 얼굴수, 이런 크기, 이거 사실 이만 원짜리, 이만 원이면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예, 정말로. 그러는데 이렇게 또 싼 애들도 이렇게 한 번씩 보여드리고 해야, 예, 국장님 또 오실 거 아니에요? 그래야 또 저 구독도 눌러주시고. <laughs> 예, 구독 아직 안 눌러주신 분, 예, 꼭 좀 눌러주시고요. 아, 이거 벤바디스 이만 원이요. 아, 센티는 이것도 한 뭐 이십 한 이 센티미터? 예, 이십 한 이 센티미터 그 정도 나오네요. 사이즈도 아주 기똥차요. 잘생긴, 음, 벤바디스 이거 이만 원이요. 아, 멋지네요. 예, 많이 묵어서 벌써 색깔, 색깔도, 예, 이렇게 많이 잘 나오고 있죠. 벤바디스 이만 원 드리고요. 아, 요거는 또, 어, 두 개 똑같은, 예, 두 개 똑같은 독삼. 예, 독삼. 독삼. 그쵸? 예, 독일 샴페인. 독일 샴페인. 아, 요거는 팔천 원씩 드릴게요. 잘 익었어요. 묵어서. 예, 아주 독일 샴페인을 묵혀갖고, 어, 이렇게 물들여 놓으면은, 아, 요렇게, 요렇게 색깔, 색감이 나오죠. 아주 아름답네요. 음, 독특한 색깔이고, 이런 색깔을, 아, 표현하려고도 쉽진 않은데, 하여튼 멋져요. 예, 독삼. 아, 요거는 십삼 센티미터? 예, 십삼 센티미터. 요거는 팔천 원씩 드릴게요. 독일 샴페인. 예, 요거 팔천 원씩이요. 아, 요거는, 어, 얘는, 아, 자트로파의 자트로파. 야, 자트로파 대품이죠. 이, 지금 몸통 한번 봐보세요. 예, 뿌리 아주 기똥차고요. 예, 뿌리 기똥차고 잘생겼어요. 자트로파. 지금 이 화분 위에서 위에까지가 삼십 센티미터가 넘네요. 지금 몸통만 위에 잎새기 빼고 이 몸통만도 삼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예, 뿌리 걱정, 아, 뿌리 튼튼하죠. 어, 예전에 수입 들어왔을 때 뿌리 없는 애들 있었잖아요. 그래서 사실 또 뿌리 내리려면 힘들기도 하고. 근데 이런 애들은 벌써 묵어갖고, 예, 뿌리 튼튼하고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 멋지네요. 자트로파. 지금 몸통도, 몸통도 이게 지금 한 칠 센티미터 이렇게 돼요. 예, 기가 막혀요. 요거 또 뒤에도 이렇게 잎색이 풍성한 애도 있고. 아, 얘도 몸통 한번 보실까요? 하하, 이거 뭐 허벅지 같아요, 허벅지. 이 남진이 허벅지 같으네요. 예, 제 이름이 남진이거든요. 예, 처음 밝혀드리네. 남, 이름 남진이라고. 예, 이렇게 아주 기똥차죠. 음, 멋져요. 요 뒤에도, 어, 뒤에도 이렇게 하나가, 세 개가 있어요, 세 개가. 자트로파. 요것도 얘는 지금 세 개가 있는데 어떤 걸 하셔도 이 값어치에서, 값어치에서 다, 예, 아주 웃도는 애들이죠, 이거. 예, 아주 멋져요. 자트로파 애들, 음, 삼만 원씩 드리고요.
자트로파 삼만 원이요. 이렇게, 그죠? 예. 아, 멋져요. 잘생겼네요. 아, 요거는 또, 어, 얘는, 음, 얘는, 음, 다, 네오네, 네오. 그쵸, 네오. 아, 요것도, 요것도 어저께 보여, 엊그저께인가 어저께 보여드렸던 그 남문, 남미네오하고는 또 다른 네오야. 이게 이제 원래 네오. 아, 남미네오는, 아, 가시가 요거보다 조금 작고 몸통이 파란색이 많이 띄죠. 그 남미농장에서 만들어져서 나왔던 남미네오고요. 요거는 원래 네오. 아, 얼굴수, 얼굴수 대박이네요. 얼굴수. 예, 멋지죠? 야, 머릿수가 요것도, 어, 접목 아니고요. 예, 접목 아니고 제풀이에요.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것도 이제 받으시면, 어, 이쁜 좋은 흙 배양토에다 심으신 다음에 물 한번 흠뻑 주셔요. 얘들, 어, 꽃대 있을 때는, 예, 물에 수분 공급이 잘 안 되면 이 꽃대를 잘 못 올려요. 네, 그러니까 수분 공급 해주시고 조금, 아, 조금 따뜻하게, 아, 따뜻한 쪽에, 양지 바른 쪽에 놔두시면 꽃대 금방 올라, 확 올라와요. 멋지네요. 네오, 어, 칠만 원이고요. 아, 센티미터는, 어, 이십칠 센티미터? 아, 좋네요. 예, 사이즈 좋고, 얼굴수는, 아, 이거 실라면, 아, 이거 다 실라면 내라치까지 쉬어야 돼, 쉬어야 되죠. 예, 내란치까지 쉬어도 잘 못 쉬겠어요. 너무 많아서. 잘생긴 네오 칠만 원 드리고요. 아, 요거는 대봉용. 예, 대봉용 군생이죠. 이렇게 얼굴수 많은 한 몸짜리 대봉용 보신 분 계셔요? 예, 별로 없으실 거예요. 예, 사실 별로 없어요. 이렇게 지금 이게 얼굴 수수가 둘, 육두잖아요. 육두인데 요 앞에 보시면 여기 또, 또 새끼를 또 치고 있어요. 이렇게. 아, 요런 애들도 안 떨어지게 제가 포장 잘해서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대봉용 꽃도 대봉용 꽃 이쁜 건 다들 아시잖아요. 선인장 꽃이 다들 이쁘긴 한데 대봉용 꽃도 아주 아름답죠. 예, 요것도 육만 원. 아, 이런, 이게 대봉용 얼굴 하나만 해도요. 요런 큰 애들은, 요런 애들은, 아, 요것도 한 이만 원씩 해, 얼굴 하나가. 그러는데 이렇게 큰 애가, 아, 요거는 십팔 센티미터? 예, 그렇게 나오네요. 대봉용 육두군생 조그만 애 빼고 육두군생 <coughs> 육만 원 드리고요. 아, 기똥차다. 오늘 아주 물건이 아주 아주 화려하네요. 아, 요거는 호빗땅이네요. 호빗땅인. 호빗땅인도 이런 호빗땅이 쉽지 않죠. 야, 이거 목대하고요. 한번 맞고요. <coughs> 다만 지금 물이 좀 덜 안 들어서 그렇지 이 얼굴수는 어마무지하네요. 어마무지해요. 목대 짱짱하고요. 잘생겼어요. 예, 호빗땅인. 요건 만 육천 원이요. 아, 멋지죠? 음, 잘생겼어요. 아주 기가 막히게 생겼네요. <coughs> 아, 얘는 이십, 이십사 센티미터요? 이십사 센티미터? 어, 그 정도 나오네요.
호빗땅인 요건 만 육천 원 드릴게요. 요거 호빗땅인 요런 애들, 요런 애들 데려가셔, 요런 애들. 예. 요것도 놓치시면 후회하실, 아, 그런 저, 그런 호빗땅인이에요. 아, 요거는 또, 어, 얘는, <clears throat> 아, 페스티벌 금철화. 페스티벌 철화금. 예, 얘는 삼만 원짜리네요. 예, 요 삼만 원짜리. 어, 제가 요거는 조금 적은 애들은 이만 원씩 드리고 됐는데, 얘는 삼만 원. 요거보다 조금 더 큰 애는, 아, 삼만 육천 원, 사만 원, 오만 원 뭐 이런 애들도 있었는데, 요거는 삼만 원이요. 아, 목대. 예, 목대 짱짱해요. 목대도 짱짱하고, 어, 철화 상태 좋고요. 예, 철화 상태 좋아요. 기똥차네요, 이것도. 예, 페스티벌 금철화. 요거는 삼만 원이요. 아, 센치가 요거는 한 이십 센티미터? 예, 이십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네요. 페스티벌 금철화 삼만 원 드리고요. 아, 요거는, 아, 얘는 불꽃여왕이죠. 예, 불꽃여왕. 야, 얘 불꽃여왕 얘들이 보통 다 삼만 원짜리예요. 아, 지금 공시, 공시가가, 아, 밖에서 다 삼만 원씩 하고 있는 애들이고요. 아, 요거는 제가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지난번부터, 아, 드렸었죠. 그래서, 아, 요거는 이만 사천 원 드릴게요. 예, 이뻐요. 음, 불꽃여왕 이름만큼이나 아주 불꽃처럼 물도 아주 희한하게 들어가요. 아, 이런 식으로. 그죠? 음, 매력 있어요. 불꽃여왕 이만 사천 원 드리고요. 이게 사이즈 한번 볼까요? 아, 사이즈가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가, 어, 한 십삼 센티미터? 예, 십삼 센티미터 그 정도 나오겠네요. 불꽃여왕 이만 사천 원이요. 음, 요거는 또, 어, 요거는 구갑용. 예, 구갑용. 예, 실버티카가 아니고, 실버티카가 아니고, 요건 구갑용. 아, 요거 사이즈 좋네요. 음, 요즘 저 먼저 실버티카도 그렇고, 어, 만 사천 원짜리 실버티카도 그렇고, 요 구갑용도 그렇고, 요거 사이즈 좋네요. 예. 어, 멋져요. 잘생겼어야죠. 이 고랑이, 고랑이 아주 기똥차네요. 그죠? 음. <clears throat> 구갑용. 아, 센치가 이거 한 육 센티미터 정도? 어, 좋아요. 예, 훌륭하네요. 예, 요거 이만 원 드리고요. 구갑용 이만 원. 아, 요거는 또, 어, 이건 설황이에요, 설황. 아, 요것도 제뿔이고요. 어, 요것도 전복 아니에요. 아, 좋네요. 설황꽃이 아주 아름다워요. 이뻐요. 어, 이쁘게 아주 그지없죠. 예, 설황. 아, 지난번에 조그만 했던 뭐 구천 원짜리 이런 애들도 있는데, 요거는, 아, 사이즈가 좀 좋죠. 음, 설황. 꽃, 이거 꽃만 보셔도 아주 빨간 꽃, 이쁜 꽃, 요 꽃만 보셔도 요 만 사천 원 값어치네요. 예. 어, 센치가 요거는 십삼 센티미터? 예, 십삼 센티미터 직선거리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설황, 요거는 만 사천 원 드리고요.
아, 지난번에 요거 또 덕구리난, 예, 덕구리난 찾으셨던 분들이 많이 계셨었는데, 예, 그때 제가 물건 확보를 못해서, 예, 못 드렸었죠. 그랬다가 지금 오늘 또 하나를, 어, 보여드릴게요. 이거 지난번에 드렸던 덕구리난, 어, 그 사이즈보다 절대 적지 않아요. 지금 위쪽에 잎새기가 좀 덜 나와 있죠. 지금 나오는 상태이기 때문에 요게 지금 다 순이에요. 아, 이거 금방 나와요. 이건 날 따뜻해지면 오히려 너무 잘 자라서 걱정될 정도니까요. 어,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애들, 어, 사람이나 뭐 이런 식물이나, 어, 짐승이나 애기 때는 다 이쁘죠. 그래서 요것도 덕구리난도, 어, 여기 잎새기가 처음 나와서, 어, 조금 나올 때 그때가, 아, 잎이 아주 가장 귀엽고 이뻐요. 예, 덕구리난 사이즈 한번 볼까요? 아, 십육 센티미터? 하하, 엄청난 사이즈네요. 물통. 예, 어마어마하죠. 예, 덕구리난 요건 사만 원 드릴게요. 예, 사만 원. 잘생겼어. 아주 멋지게 기똥차네. 덕구리난 요건 사만 원 드리고요. 아, 얘는 또 어, 려운이지, 려운. 예, 충훈하고 비슷한 려운. 아, 요것도 실생덜이라 아주 삼삼하네요. 예, 아주 삼삼해요. 멋져요, 아주. 가시가, 충훈은 가시가 더 조금 더 길고, 어, 조금 약간 듬성듬성 있는 반면에, 아, 이 려운은 가시가 좀 잘고, 음, 촘촘하죠, 촘촘해. 예, 그래서 멋있, 그래서 이뻐요. 예, 위에 쪽두리는 충훈이나 거의 같이, 같이 만들어지고요. 아, 좋네요. 음, 려운 요거는 사만 원이요. 아, 센티는 십육 센티미터? 예, 십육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갈까요? 그리고 십오 센티미터 갈게요. 십오 센티미터. 예, 려운. 예, 실생 요거는 사만 원 드리고요. 아, 요거는 귀선옥이에요. 귀선옥. 묵은둥이 귀선옥. 귀선옥. 아, 이거 멋지네요. 예, 귀선옥 이쁜 거 꽃피면 아주 매력있고 이쁜 거 다들 아시죠? 예, 키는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화분 위에서. 화분 위에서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멋지네요, 요거 귀선옥. 예, 물론 뭐 귀선옥도 조금 싼 애들도 있긴 있어요. 예, 만, 만 원, 뭐 만 몇천 원에도 있는데, 걔들은, 어, 차원이 달라줘야 하고. 네, 귀선옥 요거는 이만 원이요. 어, 센티는 직선거리 한 팔 센티미터 정도? 어, 잘생겼네요. 멋지게 생긴 귀선옥 이만 원 드리고요. 아, 요거는 또 투구. 음, 투구죠, 투구. 아, 투구 일 번, 투구 이 번. 음, 요거는 어저께 쬐까만 애들 데리고 나왔었잖아요. 아, 요거는 많이 커요, 걔들보다. 예, 키, 어, 투구도 요 정도도 되는 애들, 어, 키우시면 좋죠. 예, 투구. 아, 요거는 육 점 오 센티미터. 예, 요쪽은 칠 센티미터. 육 점 오, 칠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네요. 투구. 얘들은 만 사천 원이요. 예, 투구 만 사천 원 드릴게요.
아, 또, 어, 어저께 이어서 또, 어, 금 좀 보여드리고 갈까요? 금. 아, 요거는 취황관금이죠. 취황관금. 요것도, 어, 어저께 엊그저께도 다 나갔고요. 요것도 금 잘 들었어요. 멋지게 들었네요. 얘도, 어, 원래 육만 원씩 실생돌이에요. 육만 원씩 받던 애들인데, 아, 제가 또 오늘도, 어, 만 원 빼서, 예, 오만 원 드릴게요. 예, 취황관금. 아, 멋지네요. 금 상태 좋고, 예, 사이즈도, 아, 취황관금, 어, 생각보다 사이즈도 그렇게 적진 않아요. 예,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가 한 뭐 칠 센티미터 정도? 어, 칠 센티미터면 얘들 절대로, 어, 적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맞죠? 취황관금 요거 오만 원 드리고요. 아, 요거는 또 운금이네요. 운금. 예, 운금도 엊그저께 한번 보여드렸었죠. 예, 요거 운금은, 네, 사이즈가 굉장히 좋고 아주 금도 선명하죠. 예, 이뻐요. 요거는 팔만 원이요. 음, 먼저 운금 그 개들은 사이즈가 좀 적었고 요거는 많이 커요. 예, 요거는 사이즈가 지금, 아, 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 십 센티미터. 그러면 굉장히 큰 거예요. 이것도 가격, 어, 십 센티미터 되는 운금 이 정도, 어, 팔만 원 정도면요, 아, 가격 굉장히 저렴하게 가는 거고요. 예, 아름답네요. 예, 실생 아름답, 음, 이런 운금, 이 운금 같은 경우는 나중에 키워놓으시면요, 요거 진짜 재테크 충분히 가능한 애들이에요. 어, 요거는 운이는, 그, 충운이나 여운이나, 어, 마운이나 이런 그 운이잖아요. 얘들은 대형종이에요. 많이 크는 애들. 음, 그래서 이런 애들 키워놓으면, 아, 절대 손해 안 봐요. 예, 운금 팔만 원 드리고요. 아, 요거는 누다 대품이네. 누다 대품. 아, 잘 익었어요. 잘 생겼어요. 예, 아름답게 이쁘게 멋지게 생겼네요. 그쵸? 아, 요것도, 아, 요거 사실은 요거 이, 이 가격에 드리면 안 되거든요. 예, 이 가격에 드리면 안 돼요. 어, 더 좀 더 받아야 되는데, 예, 그냥 제가 오늘 요거 삼만 원 드릴게요. 삼만 원. 예. 아, 멋지죠? 잘생기고 이쁘게 생긴, 예, 누다. 아, 센티는 크기는 삼십 센티미터가 넘고요. 삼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예, 요거, 예, 삼만 원 드려요. 예, 이런 것도 놓치시면, 예, 바로 후회하실 거예요, 아마. 완전히 굳혀져서 얼굴이, 아, 줄어들 대로 완전히 다 축소가 됐어요. 음, 짠짠하죠, 아주. 예, 루다 삼만 원 드리고요. 아, 요거는 엘샤. 예, 엘샤 대품. 음, 요거는 원래 칠만 원짜리, 요거는 육만 원 또 드려요. 음, 아주 막 잘 빼드리래요, 오늘. 아, 시원시원하게 빼드리죠. 그쵸, 이거. 아, 아, 목대 짱짱하고요. 예, 목대 끝장나요. 아주 튼튼하기가. 야, 요런, 요런 엘샤도 사실은 없죠. 음, 요런 엘샤도 이렇게 얼굴 많고, 어, 단단하게 잘 굳혀진, 아, 요런 엘샤도 사실 드물어요. 멋지게 이쁘게 생긴 한 몸짜리 엘샤, 얘는 육만 원이요.
아, 센티미터는 요것도 삼십 센티미터. 예, 삼십 센티미터 적은 사이즈 아니에요. 절대로 적은 사이즈 아닌 엘샤 육만 원 드리고요. 아, 요거는 또 조금 저렴한 거 가볼까요? 음, 이거는 오렌지 에보니죠? 예, 오렌지 에보니. 하하, 오렌지 에보니 이쁘네요. 그죠? 층수도 괜찮고 입장수도, 입장수도 아주 좋아요. 색감도 좋고. 오렌지 에보니가 이거 물 바짝 들어놓으면요 진짜 매력있고 이뻐요. 가격, 가격도 싸고. 예, 오렌지 에보니 요거는 만 원이요. 아, 센티미터는 십칠 센티미터. 예, 사이즈도 좋네요. 사이즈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예, 오렌지 에보니 만 원 드리고요. 아, 요거는 레드 이글. 예, 레드 이글 만 사천 원짜리죠. 목도리. 목도리가 요렇게. 어, 이거, 이거 지난번에 한번 나왔던 애예요. 이거 만약 제 영상 자주, 자주 보신 분들은, 예, 매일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어, 저거 그때 안 팔렸구나 그러실 텐데, 그날은 또 많이들 안 보셨어요. 음, 그래서 못 보신 것 같아서, 어, 오늘 이렇게, 예, 레드 이글 또 보여드리네요. 아, 이건 만 사천 원이요. 잘생겼죠, 아주. 아, 센티미터는 십이 센티미터, 직선거리 아래쪽에 목도리를 아주 기대, 기가 막히게 돌리고 있어요. 겨울철에 바깥에 한두 대나 내놔도 이 하나도 목이 안 시렵겠죠. 목도리 잘 둘러서. 레드 이글 만 사천 원 드리고요. 아, 요거는 또, 어, 요거는, 어, 까치울에서 계속 잘 데리고 나오는 애죠. 요건 제가 만들어서, 어, 제가 만들어서 제가 판매를 하기 때문에, 어, 가격도 이렇게 저렴하게 드릴 수 있는 애죠. 음, 돌기신도. 아, 멋져요, 이거. 예, 잘생겼고. 그리고 이런 애들이 뭐 필요하시면 말씀하시면, 아, 제가 뭐 더 드릴 수 있고요. 예, 밭에다가 가서 캐오면 드릴게. 그쵸? 예, 돌기신도. 아, 요거는 만 육천 원 드려요. 어, 사이즈가, 어, 제일 길은 대로 보시면 십팔 센티미터? 네, 십팔 센티미터 그 정도 나오네요. 어, 독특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요거, 어, 괜찮아요. 그리고 나중에 꽃도, 어, 신도꽃이 이쁘잖아요. 예, 꽃 보셔도 되고, 괜찮죠. 돌기신도 만 육천 원 드리고요. 아, 얘는, 아, 요거는 미비오스금이에요. 미비오스금. 아, 이거 미비오스금 좋네요. 층수도 완전 묵어서 층수도 아름답고, 아, 요런 거, 어, 요렇게 얘도로 앉았지만, 얘도지만, 아, 금낭도 좋고요. 멋져요. 아주 잘생겼네요. 아, 요거, 어, 이만 사천 원이요. 미비오스금. 야, 이 층수 한번 봐보셔요. 멋지잖아요, 아주. 예, 이만 사천 원 드릴게요. 아, 센티미터는 십오 센티미터. 음, 사이즈도, 어, 그렇게 뭐 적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예, 멋져요. 아, 요거는 또, 이거는 파푸아눔. 예, 파푸아눔, 파푸아눔. 예, 이름 같이 뭐 두 개를 분리해요. 눔도 불리고, 눔도 불리고. 어, 대품이고요. 대품. 그쵸? 예, 이렇게 대품. 멋지게 이쁘게 잘생긴 파푸아눔, 파푸아눔. 얘는 삼만 육천 원이요.
아, 기계 기똥차네요. 아, 대품이에요, 대품. 아, 바푸아눔 중에서는 가장 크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아, 십, 십일 센티미터? 예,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바푸아눔 삼만 육천 원이요. 얘는 잎새기가 사철나무 같이 생겨갖고 잎새기가 두툼해요. 그래서 잎새기에도 물도 갖고 있고, 예, 잎이 조금 시들을 때 물 주시면 되고요. 어, 잘 안 떨어져요. 우리 그 보면 사철나무 보시면은 잎새기 뛸라면 이렇게 잘 안 떨어지잖아요. 예, 걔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바푸아눔 삼만 육천 원 드리고요. 아, 요거는, 요거는 블랙킹이네요. 블랙킹. 예, 블랙킹. 아, 잘생겼다 이거. 예, 멋지게 생겼네요. 블랙킹. 요거는 사만 원이에요. 예, 블랙킹 사만 원. 음, 아, 멋져요 아주. 상태 끝장나네요. 잎장수도 어마어마하게 많고 아주 매력있는, 예, 블랙킹. 요거는 사만 원 드리고요. 음, 사이즈 볼까요, 사이즈? 아, 사이즈는 십칠 센티미터, 십육, 십칠, 아, 그 정도. 아, 좋아요, 아주. 블랙킹. 네, 사만 원이요. 아, 이런 애들도, 이런 애들도 사실 짜증 안 나고, 안 나죠. 이거 매일 들여다보고 있어도 이렇게 물드는 애들, 원종애분이 슈퍼클론도 그렇던데, 예, 걔들 실증 안 나는 애들이에요. 일 년 내내. 아주 멋져서. 예, 블랙킹 사만 원 드리고요. 아, 또 여기서부터는 귀한 선인장 세 개만 보여드리고, 음, 갈게요. 세 개. 요거, 어, 아가베, 아가베 큐빅이에요. 아가, 아가베 큐빅. 검색해보셔요. 음, 아가베 큐빅은 지금 앞, 앞에 입장하고, 앞에 입장하고 뒤에 입장하고 차이가 많이 나요. 그죠? 예, 앞에 입장하고 뒤에가 이렇게 생기죠, 이게. 예, 아가베 큐빅. 요거, 아, 요걸. 야, 진짜 이거 이뻐요. 아, 이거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 아, 처음 보시는 분들 무지하게 많으실 거예요. 요거 제가 오늘, 아, 특가로, 초특가에 초특가. 특가로 구만 원씩 드릴게요. 구만 원씩. 네, 아가베 큐빅. 멋지네요. 네, 이렇게 뒤에 있는 애도, 뒤에 있는 애도 보시면 이게 뒷, 이게 뒷모습이에요. 아가베 큐빅 뒷모습이고, 앞모습은, 앞모습은 이렇게 생겼죠. 예, 아주 이거 두 개가 앞에 거나 뒤에 거나 똑같이 잘 생겼어요. 이쁘게 멋지게. 예, 아가베 큐빅 요거는 구만 원씩. 아, 사이즈도 사이즈 적지 않아요. 예, 이십, 이십삼, 그렇죠? 이십삼 두 개가 똑같아요. 이거는, 예, 제가 장담고 말씀드리는데, 예, 굉장한 특가고요. 이건 여기저기 많이 있지 않아요. 예, 아가베 큐빅, 예, 이건 구만 원씩이요. 아, 멋지네요. 잘생겼어요. 두 개. 이거는, 아, 아무측이나 어떤 걸 드려도, 어, 구분 못할 정도로 똑같아요. 예, 구만 원씩 하고요. 아, 요거는 예수옥. 예, 예수옥.
하하, 요것도, 요것도 완전 대품이죠. 어, 물론 실생 맞고요. 예수옥 잘 한번 보셔요. 멋지게. 이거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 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음, 예수옥. 아, 요거는 십사만 원이요. 십사만 원. 아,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뺑 둘러 제가 한번 돌려드릴게요. 예수옥 실생 대품, 아, 십사만 원이고요. 아, 요거 센티미터가 크기가, 아, 이십 한 이 센티미터? 예, 이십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어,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으네요. 멋지죠? 예, 선인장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애들 데려다가 꽃도 좀 보시고요. 음, 꽃도 좀 보시고, 어, 예쁘게 한번 키워보셔요. 멋지죠? 예, 예수옥 대품 십사만 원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음, 요거는 진주죠, 진주. 아, 진주의 꽃은, 꽃은 제가, 아, 맨 앞에 썸네일 보시면, 썸네일 나갔다가 들어오실 때 썸네일 있잖아요. 예, 제가 광고하는 썸네일 보시면 거기에 이 꽃이 있어요. 오늘 영상, 어, 썸네일에 보시면 얘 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 올라오는 애들, 요게 다 지금 꽃대예요. 예, 이렇게 올라오는 애들 꽃대. 음, 지난번에도 이거 뭐 못 하셔고 나중에 사시는 분들 계신데, 예, 꼭 한번 보셔요. 예, 진주 꽃도 아름답고, 어, 요것도 굉장한 대품 실생. 아, 멋지네요. 예, 요거는 십오만 원이요. 지난번에도 두 개 다 십오만 원씩 드렸었고요. 요게 가격대가 지금 굉장히 저렴하게 드리는 거예요. 요거 더 비싼 애들이에요. 아, 지금 센티미터가 보시면 이것도 한 이십삼 센티미터? 예, 이십삼 센티미터 그 정도 나와요. 앞에, 어, 예수옥이랑 거의 사이즈가 비슷하네요. 아, 멋져요 아주. 예, 진주 이 꽃 아주 굉장히 아름답다고 말씀드렸고요. 예, 대품 실생, 아, 십오만 원이요. 요렇게 해서 오늘 또 준비된 애들, 어, 다 보여드렸어요. 오늘도 이것저것, 어, 뭐 짬뽕으로, 어, 선인장 위주로, 오늘은 선인장 좀, 선인장과가 좀 많았죠. 음, 굉장히 이쁜 애들로, 어, 이렇게 해서 또 한번 챙겨봤네요. 아, 내일부터 또, 어, 연휴 삼 일 시작되니까요. 어, 행복하고, 어, 즐거운, 어, 그런 연휴들 되시고요. 내일은 또 깜짝으로, 어, 영하 뭐 육 도, 칠 도 이렇게 떨어진다고 그러죠. 예, 감기들 조심하시고 건강들 잘 챙기셔요. 어, 오늘도 수고들 많으셨어요. 저녁들 맛있게 잡숫고 편안한 저녁 드셔요. 까칠다교쇼.